배고픈 여우 콘라트. 크리스티안 두다는 오스트리아에서 태어났으며 네 살 때부터 독일에서 살았습니다. 영화감독과 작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작품으로는 신문지로 만든 정글 등이 있습니다. 어느 숲속 호숫가에 오리가 앉아 있습니다. 알 하나를 품고 있었습니다. 배고픈 늑대 콘라트는 엄마 오리와 친구가 되고 싶었지만 엄마 오리는 너무 놀란 나머지 알을 남겨둔 채 줄행랑 쳤습니다. 콘라트는 오리 알이 깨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집으로 가져갔습니다. 콘라트는 집에 도착하면 오리알 볶음을 해먹을 생각이었지만 데리고 온 알이 아기 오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기 오리는 키득키득 웃으면서 기분 좋은 목소리로 엄마, 엄마 라고 입을 열었습니다. 콘라트는 흥분하며 아니야, 아빠야 말하고선 자기가 원래 하려고 했던 말은 너를 잡아먹겠다 였던 게 생각났습니다. 콘라트의 발등에 앉아있던 아기 오리는 어느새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콘라트는 아기 오리가 잠에서 깰까 옴짝달싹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발에서 쥐가 났습니다. 어느새 자기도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콘라트는 아기 오리에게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로렌츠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콘라트와 로렌츠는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로렌츠는 늠름한 수컷 오리로 자랐습니다. 콘라트는 몇 주 동안 오리를 잡아먹는 대신 훌륭하게 키웠던 것입니다. 콘라트는 늘 꾸르륵 소리를 냈습니다. 콘라트는 자신이 배고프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어느 날 호숫가에서 로렌츠는 콘라트에게 여자친구 엠마에 대해 말했습니다. 마침 엠마가 오고 있었습니다. 로렌츠는 엠마와 함께 집으로 왔습니다. 콘라트는 어떻게 해야 로렌츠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엠마를 잡아먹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더니 나중에 둘이 싸우게 되면 그때 잡아서 구워 먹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언젠가 한 번은 셋이 책상에 둘러앉아 웃고 있었습니다. 왜 웃었는지 제대로 기억하지 못합니다. 셋은 하루 종일 웃었고 그날 이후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엠마는 콘라트를 아주 많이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엠마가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고 부산스럽게 온 집안을 휘젓고 다녔습니다. 엠마는 알을 모두 다섯 개나 낳았습니다. 로렌츠는 오리가 알에 들어있는지 망치를 가져와서 꺼내보자고 했습니다. 콘라트는 아는 게 손톱만큼도 없는 철부지들을 하나하나 가르쳐야 했습니다. 알에서 톡톡 소리가 나며 알이 깨졌습니다. 모두 여덟 식구가 되었습니다. 콘라트는 꿈속에서 외쳤습니다. 아기 오리들이 자라면 곧 어른 오리가 될 테지? 그러면 다시는 배고픔 걱정 따윈 없을 거야.
콘라트는 이제 늙은 여우가 되었습니다. 오리들은 계속해서 새로운 오리들을 만났고 친구들은 모두 숲으로 왔습니다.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 알들이 탄생했고 숲은 얼마 지나지 않아 오리들로 가득 차게 되었답니다. 콘라트는 아이들과 놀아주었습니다. 오리들은 콘라트를 보면서 사냥하는 방법 같은 삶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아기 오리들은 콘라트에게서 비밀의 말을 배웠습니다. 높고 낮은 꾸르륵, 짧고 길게 꾸르륵. 숲속에 살고 있는 다른 동물들은 이 꾸르륵 거리는 소리를 내는 무리를 피해 다녔습니다. 그 소리가 좀 섬뜩했기 때문입니다. 콘라트는 나날이 지쳐가다 어느 날 눈을 감았습니다. 콘라트는 행복해 보였습니다. 오리들은 콘라트를 땅속에 묻었고 콘라트의 가족들은 영원히 이 숲속에 머물렀습니다. 의미를 찾는 질문. 콘라트 로렌츠. 동물학자 콘라트 로렌츠의 이름에서 여우 콘라트와 아기 오리 로렌츠가 온 듯합니다. 콘라트 로렌츠는 동물학자로 천구백칠십삼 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았습니다. 오리, 거위, 갈매기 등 조류의 각인현상으로 유명합니다. 각인현상은 탄생 후 처음 본 대상에 대한 애착을 말합니다. 콘라트 로렌츠는 부유한 아버지 덕분에 숲이 딸린 대저택에서 다양다종한 동물들과 함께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어미에게 부화한 새끼를 주려고 갔을 때 새끼 기러기는 소리를 지르며 로렌츠 곁을 떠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로렌츠는 새끼 기러기에게 마르티나라는 이름을 지어주었고 밤이면 같이 잠을 잤습니다. 그로부터 그의 이론 비교 행동학이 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우 콘라트는 주변에 오리라는 먹잇감이 가득했지만 죽을 때까지 배가 고팠습니다. 하지만 행복했습니다. 배고픔보다 오리에 대한 사랑이 콘라트를 움직였습니다. 자신도 알지 못했던 힘이었습니다. 질문입니다. 엄마 오리는 왜 알을 데리고 도망치지 못했나요? 콘라트는 알을 조심조심 집으로 가져오면서 오리 알볶음을 해먹을 생각이었지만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왜 할 수 없었나요? 콘라트를 처음 본 아기 오리는 왜 키득키득 웃었나요? 아기 오리가 엄마라고 하자 콘라트는 아니야 아빠야 라고 말했습니다. 원래 하려고 했던 말은 무엇이었나요? 아기 오리는 왜 자기와 다르게 생긴 콘라트에게 엄마라고 불렀을까요? 콘라트가 아기 오리를 잡아먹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너무 작아서일까요? 매우 사랑스러워서일까요? 콘라트가 발에서 쥐가 난 이유는 무엇인가요? 콘라트가 아기 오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걸까요?
콘라트는 아기 오리에게 로렌츠라고 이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름을 붙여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림을 보며 콘라트가 로렌츠를 위해 한 일이 무엇이었는지 말해보세요. 콘라트는 왜 로렌츠가 풍선처럼 동글동글 살이 쪘는데도 잡아먹지 않았을까요? 콘라트의 머릿속은 엠마를 보고 뒤죽박죽입니다. 뒤죽박죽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콘라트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엠마를 나중에 잡아먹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왜 좋은 생각일까요? 엠마가 콘라트를 아주 많이 좋아하게 된 것은 언제부터인가요? 엠마가 안절부절 못하고 부산스럽게 온 집안을 휘젓고 다녔던 것은 무엇 때문인가요? 숲속에 살고 있는 다른 동물들은 오리 무리를 피해 다녔습니다. 왜 오리 무리를 피해 다녔나요? 콘라트는 항상 배고팠고 나날이 지쳐가다 눈을 감았습니다. 그런데도 행복해 보인 이유는 무엇일까요?